hazard, 위험. 자, 우리 마을은 낮에도 막 차도 많고 그냥 어, 소매치기도 많는데 해가 져도 깡패들이 득실대서 위험해요. 나가면 안 돼요. 해져도 위험합니다. hazard, 위험. hazard, 위험. 해가 져도 위험해요. 자, analyze. 자, G를 에스이로 써도 됩니다. analyze, analyze. 분석하다입니다. 자, 서른세 세 새댁이 임신 테스트를 봤는데 임신을 했어요. 그러면은 아, 어, 오늘 임신했으니까는 올해 날까? 내, 내년에 날까? 내 서른세 살에 날까? 서른네 살에 날까? 이런 식으로 분석하고 있어요. analyze, 엔알아이를 분석해보고 있어요. 날짜를 세면서 analyze, analyze, 분석하다, analyze, 분석하다, 엔알아이를 분석하다, analyze, 분석하다예요. 자, ware, 제품, 상품. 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하잖아요. hard, 딱딱한 상품, soft, 부드러운 상품, 제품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ware 하면은 제품, 상품입니다. ware, 하드웨어 할 때 ware는 아, 제품, 상품을 뜻하는구나. 자, gull, 갈매기. 갈매기 어떻게 울어요? gull, gull, 그죠? gull, 갈매기, gull, gull 해보세요. gull, gull, 갈매기예요. 자, ascend, 올라가다, 오르다란 뜻입니다. 자, 굴뚝에서 연기가 ascend, 어샌다, 어샌다. 새가지고 어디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ascenda, 오르다, 올라가다, 오르다예요. 자, ascend, ascenda, 올라가다, 오르다. 자, 다음에 descend, 내려가다, 내려오다입니다. 이것은 뒤가 샌다, descend. 자, 기구의 뒷부분이 터져서 뒤가 새요. 그럼 어떻게? 내려가겠죠, 이거는. 그래서 descend, 내려가다, 내려오다. 뒷부분이 새면 이렇게 내려가다, 내려오다예요. descend. 자, debt, 빚, 채무입니다. 자, debt 하니까 debt, 크게 투자하려면은 자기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빚, 채무를 지겠죠. 크게 투자하려고 빚졌다 생각하세요. debt, debt. 요 B는 어, 발음이 나지 않아요. 묵음이에요. 그래서 debt예요. deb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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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bt. 뭐예요? 빚, 채무입니다. 크게 투자하려고 빚졌어요. 채무가 있어요. 자, trait, 특성, 특징. 자, trait, 틀에 박혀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바나나는 노랗고 사과는 빨갛고 그 특징이나 특성이 틀에 박혀 있죠. 그래서 trait, 뭐가 각각의 물건의 특성이나 특징은 다 틀에 박혀 있어. trait, trait, 특성, 특징입니다. 자, trait 하니까 우리가 trace랑 헷갈릴 수가 있는데, 자, trace는 뭐예요? 자, 신발 발자국 틀에 이수, 뭐가 이수? 어? 범인의 자취, 발자국이 이수. 그래서 그걸 추적했죠. 자취 발자국 추적하다. 기억나죠? 음. 자, 이거는 trait, 틀에 박혀 있다. 뭐든지 그 특징, 특성은 어, 다 틀에 박혀 있어. 바나나는 항상 노래. 이렇게 특성, 특징.
자, welfare, 복지, 복지에. 자, well 할 때 well, 잘, 잘 사는 fair, 패거리들이요. 어? 어디 스웨덴 사람들은 잘 사는 패가, 잘 산다고 하는 건 뭐예요? 복지가 제대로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잘 사는 패거리들이요. 아, 복지, 복지의 나라구나. 자, welfare, 복지, 복지의 welfare, 복지, 복지에 잘 사는 fair. 자, identity, 신원, 정체, 일치라는 뜻입니다. 자, identity, 우리가 아이디라고 하죠. 비번하고 아이디. 이거에 대한 약자예요. 아이디. 알겠죠? 그래서 identity. 자, 일단 identity 하니까 아이한테 댄다, 댄다. 티셔츠를 identity, identity. 자, 죽은 아이가 어? 어, 며칠 전에 실종돼서 우리가 수색하던 그 아이 아닌가 해가지고 티셔츠 사진을 갖다가 한번 대본 거예요. 아이한테 티셔츠 사진을 갖다 대봤어요. 그랬더니 아, 이 아이의 신원과 정체가 일치하더라. 어? 이 아이와 일치하더라. Identity 해보세요. Identity. 아, 신원 정체가 일치하는구나. 신원 정체 아이디가 바로 요거죠. 아이디. 자, 신원 정체. 그 다음에 일치라는 뜻도 중요해요. 일치. 다시 한번 identity, 아이한테 댄다 티셔츠를 identity. 신원 정체가 일치하네. 자, 복습입니다. 자, hazard. 해가 떠도 위험하지만 해가 져도 깡패들이 득실거리고 이 거리는 위험하다 그랬죠? 위험. Analyze. 엔알아이를 갖다가 어, 지금 임신했으니까 몇, 어, 내가 몇 살 때 나나 분석했습니다. 분석하다. 여기 에스이로 써도 된다고 했죠? Analyze. 자, ware, hardware, software 할 때 ware는 제품, 상품. 자, gull, gull, gull. 갈매기죠? 자, ascend, 어, 연기가 샌다. 그래서 어떻게 하늘로 올라가죠? 올라가다, 오르다. 자, descend, 어, 뒤가 샌다. 그래서 내려가다, 내려오다. 자, debt, debt, 크게 투자해가지고 크게 투자하기 위해서 뭐 했어요? 빚을 졌죠. 자, 빚, 그리고 어, 빚, 채무. 자, trait, 틀에 박혀 있듯, trait, 바나나는 노랗고 사과는 빨갛고 특성, 특징이 틀에 박혀 있다 그랬죠? 자, welfare, well, 잘 사는 패거리요. 잘, 어, 잘 사는 fair, 그죠? 패거리요. 자, 복지가 잘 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복지, 복지에. 자, identity, 아이한테 티셔츠를 대봤더니 아, 실종 아이와 정체, 신원이 일치했었죠. 그래서 신원 정체 그리고 일치, 바로 아이디 할 때 요거의 약자라고 했어요. 자, 테스트입니다. hazard, 위험, analyze, 분석하다, ware, 제품, 상품, gull, 갈매기, ascend, 올라가다, 오르다. 자, descend, 내려가다, 내려오다, debt, 빚, 채무, trait, 특징, 특성, welfare, 복지, 복지에, identity, 신원, 정체, 그리고 일치라는 뜻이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